어떻게 됐어? 경찰서에선 뭐래?
어, 서지훈 아니래.
복녀님은 이제 어떡하신대, 아빠?
복녀님한테 얘기했어? 해결이가 기다린다고.
해결아, 복녀님은 지금 시간이 좀 필요하셔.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기다려드리자. 어?
복녀님,
뭐 하십니까, 여기서?
이상한 질문도 안 할게요. 약과 먹으라고도 안 할게요. 같이 밥 먹자고도 안 할게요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와주세요. 네?
복녀님, 해결이 매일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복녀님 오실 때까지 기다리겠다고.
우유 더 줄까?
아빠도 먹어.
복녀님? 복녀님?
아, 안녕하세요.
다시 오신 겁니까?
아니에요. 제가 저번에 깜빡하고 스카프를 놓고 가서요. 혹시 못 보셨어요?
아, 이거 맞으시죠?
고마워요. 마음씨도 착하네. 아, 밖에 누가 와 있던데?
복녀님! 복녀님!
다시 와주신 거죠? 고마워요, 복녀님.
저도요.
저도요.
아, 오셨으면 빨리 들어오시지. 왜 여기 계셨어요?
그 전에 여러분들께 꼭 확인해 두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전 어디까지나 여러분의 가사 도우미지 식구가 아닙니다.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식사하는 일도 외출하는 일도 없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웃으라고 하셔도 그건 할 수 없습니다. 그래도 괜찮으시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 복녀 씨 편하신 대로 하세요.
그럼.
복녀님, 들어오세요.
얘들아, 복녀님 뭐하나?